테슈아 공포 라디오. 목신님, 노도가미사마. 이건 제가 중학교 여름방학에 일어난 일입니다. 평소에는 부모님, 여동생과 함께 시골 친척집에서 며칠 묵었습니다만 그 해에는 여동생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엄마는 간호를 위해서 남아 아빠와 저만 갔습니다. 친척집에 도착한 후에는 인사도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반항기였던 탓도 있고 아빠나 다른 친척과는 함께 있는 게 왠지 싫어서 저녁 식사 시간까지 혼자서 집 근처를 산책했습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매년 왔으므로 대체적으로 근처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만 시골에 가면 어째서인지 언제나 어른들에게 어린아이는 A신사로는 절대 가지 않도록 해라 라고 들은 걸 생각해냈습니다. A신사는 매우 오래되긴 했습니다만 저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옛날에 아빠에게 왜 가면 안 되냐고 물었을 때에는 어른이 될 때까지는 가선 안 되는 장소야 라고 밖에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신경이 쓰이니 가고 싶어 죽겠다고 생각했지만 혼자서는 무서워서 어떻게 할까 생각하고 있으니 비코가 뭐하고 있어? 라고 말을 걸었습니다. 비코는 친척집 근처에 사는 집 아이로 나이가 똑같기도 하고 제가 친척집에 갈 때 언제나 같이 놀던 아이였습니다. 비코에게 A신사에 대해 말하자 그럼 근처 애들도 모아서 담력시험하자 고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열한 시 어른들이 술잔치를 하고 있는 틈을 타 몰래 빠져나와 비코와의 약속 장소로 향했습니다. 거기에는 몇 번인가 만난 적이 있는 씨오와 디오, 디오의 여동생인 이코가 있었습니다. 모두들 A신사에는 한번 가보고 싶었어 라고 생각했던 터라 참가했다고 합니다. A신사는 친척집이나 B가 있는 촌락에서 산 쪽으로 걸어가 약 이십 분 정도 장소에 있다고 합니다. 그 장소에 있는 모두가 아직 애들이니까 안 돼 라고 제지당하고 정확한 장소도 듣지 못했습니다만 대략적인 장소는 거기에 살고 있다면 짐작이 갑니다.
어른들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A신사를 어느 정도 보고 바로 돌아가기로 결정하고 어둠을 틈타 찾아갔습니다. A신사로 가는 도중에는 두근두근한 마음과 역시 조금 무섭다는 공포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만큼 사람이 있으면 유령이 안 나오겠지. 오히려 어른들이 그렇게 A신사를 숨기는 건 산속에 있으니 어린애들만 가면 위험하니까 그런 말을 한 거겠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마침내 A신사라 생각되는 장소에 도착해서 쇠퇴한 분위기에 조금 더러운 신사 입구 기둥을 봤을 때 온 것을 후회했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감돌고 있었습니다. 역시 돌아갈까 생각했습니다만 비코와 시코가 점점 앞으로 가서 두고 가지도 못하고 할 수 없이 따라갔습니다. A신사는 엄청 작아서 신사 기둥을 빠져나가면 이 미터 앞에 작은 사당이 있습니다. 비코가 어라? 이게 끝? 하고 김 빠진 듯한 소리를 내자 시오가 전혀 안 무섭네 라고 말하고 디오는 이제 돌아가자. 이코도 엄마들한테 혼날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디오도 이코의 의견에 찬성하려는 때 세상에 시오가 말릴 틈도 없이 사당의 문을 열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안을 들여다보나 싶더니 깍 하고 말하며 입을 막고 그 자리에서 쓰러져 좌우로 뒹굴뒹굴 굴렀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전혀 알지 못한 채 시오는 자꾸 으, 으, 으 하고 신음하며 양손으로 목을 으드득 으드득 피가 나올 때까지 세게 긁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한 광경에 나머지 애들은 굳었습니다만 이코가 할아버지 불러올게 라고 아까 왔던 길로 달려나갔습니다. 디오는 위험하니까 나도 갈게 라며 이코를 따라가서 저와 비코는 남아서 시오가 더 이상 목을 쥐어뜯지 않도록 손을 눌렀습니다. 시오는 저보다 두 살 연하고 몸도 가늘어서 여자애 두 명이라도 억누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시오의 힘은 비정상적으로 강해서 몇 번이나 뿌리쳤습니다.
몇 분이 흘렀을까요? 탁탁탁탁 몇 명의 발소리가 들리고 디오와 이코와 그들의 할아버지인 에프씨가 달려왔습니다. 에프씨는 씨오를 한번 보자마자 목신님! 이라 외치고 디오에게 너 촌장님한테 가서 할머님을 불러와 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는 이코도 땡땡도 위험하니까 집으로 돌아가. 할머님이 있으니까 괜찮다. 고 우리들에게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했습니다. 씨오가 신경 쓰였습니다만 더 이상 이 자리에 있는 게 무서워서 우리들은 에프씨가 말한 대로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친척집에 도착하자 이미 얘기는 널리 퍼져서 아빠에게 그렇게 가지 말라고 말했잖아 라고 단단히 혼났습니다. 내가 가고 싶다고 말해서 시오는 그런 모습이 되어버린 거야 라고 후회하며 울고 있자 친척분이 우리들도 제대로 설명을 하지 않았으니까 말이야. 시오는 목신님에게 물려버렸지만 할머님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위로해줬습니다. 목신님은 무엇이냐 물어보니 아무래도 한자로는 목을 무는 님이라고 쓰는 모양입니다. 목신님의 발단은 아주 오래전 이 촌락에서 차별당하고 있었던 부모와 자식이 있었는데 결국 먹을 것도 떨어져 아사해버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그 아이는
저 녀석들의 목을 물어주마. 몇 번이고 먹어서 없애주마. 같은 고통을 맛보게 해주마.
라고 말하며 숨이 끊어졌습니다. 그게 저주의 말이 되었는지 촌락의 아이들이 잇따라 스스로 목을 쥐어뜯고 피를 토하며 죽어갔다고 합니다. 그걸 여행하던 무당이 정화하고 원래 있던 A신사의 신당에 부모와 자식의 유고를 봉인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 아이들 사이에서 A신사로 다가가면 안 된다고 소문이 났습니다만 한 번은 씨오처럼 사당을 열어서 저주가 풀려 목을 쥐어뜯어 죽은 아이도 있다고 합니다.
어른이 연 사람은 몇 명이나 있습니다만 어째서인지 모두 무사했고 어린애이기 때문에 저주에 걸려버리는 건가 싶어서 A 신사에 아이들을 접근시키는 건 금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님이라 불리는 분은 목신님을 처음으로 봉인한 무당의 핏줄이어서 유사시에는 진정시키는 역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믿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만 실제로 그 시호의 상태를 보니 믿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아빠나 친척에게는 할머님이 어떻게든 해주실 테니까 라고 들었습니다만 신경이 쓰여 잠들지 못하고 아침이 되었습니다. 똑똑 하고 현관을 두드리는 소리가 나서 혹시 얘기로 들었던 할머님인가 싶어 현관문을 열자 그대로 할머님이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오는 손쓸 수 있었어. 이제 그곳은 안 된다. 아이인 동안엔 절대 열지 마라. 라고만 말하고 가버렸습니다. 아빠가 엄마에게 연락을 줬는지 저는 그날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어른이 될 때까지는 조심하기 위해서였는지 시골로 가도 있는 건 한나절뿐이고 바로 아빠나 엄마와 함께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 비코, 디코, 이코는 모두 맘대로 A 신사로 간 일에 대해 호되게 혼난 듯하고 그 후에는 다른 애들도 A 신사에 다가가지 못하도록 주위를 어른들이 순찰하게 되었습니다. 시오는 잠시 입원했습니다만 완전히 건강해져서 목에 상처 하나도 남지 않은 듯 합니다. A 신사도 사당도 아직 그 장소에 있습니다만 저는 이제 그날 이후 어른이 된 뒤에도 일절 접근하지 않습니다. 꿈이 아닌 확실히 현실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지금까지도 뇌리에 박힌 사건입니다.